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칠 장 십사 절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십일 쪽입니다. 십사 절로 이십팔 절인데 이십 절까지 합독하시겠습니다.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사람을 보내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훼방한 모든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왕들이 과연 열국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졌사오나 그들은 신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일 뿐이요 나무와 돌이라. 그러므로 멸망을 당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God is good all the time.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칠 장 십사 절로 삼십팔 절입니다. 위기 앞에서는 어떻게 할까요? 우리의 인생의 위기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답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교회 개혁주일입니다. 종교개혁이라는 말은 잘못된 표현입니다. 기독교는 인간의, 인간이 만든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복음이며 계시입니다. 신앙개혁 혹 교회개혁이라고 사용해야 합니다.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마틴 루터 가톨릭 신부 및 교수가 구십오 개의 항의문을 교황에게 공개적으로 내걸고 교회 개혁을 시작하였습니다. 교황 레오 십 세가 성 베드로 대성당의 건축기금을 마련하기 위해 면죄부 판매를 승인하자 루터는 이에 반박하면서 그가 교수했던 비텐베르크 대학교의 정문에 항의문을 게시한 것입니다. 올해는 루터가 교회 개혁을 시작한 지 오백육 년째를 맞이합니다. 지난 오백 년의 신학은 이신칭의의 바울신학이 중심이었다면 이 시대는 사랑의 복음을 완성한 요한 신학이 중심이라고 박호영 교수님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대로 교회 개혁의 신앙 개혁 고백을 흔히 오대 솔라라 부릅니다. 곧 오직 성경, Sola Scriptura, 오직 은혜, Sola Gratia, 오직 믿음, Sola Fide, 오직 그리스도, Solus Christus, 오직 하나님께 영광, Soli Deo Gloria, Soli Deo Gloria입니다. 오늘날, 오늘날 에큐메니칼 운동에 힘쓰는 더블유씨씨나 더블유이에이 등 교회 연합에서는 개혁주의를 가볍게 넘어갑니다. 가톨릭과의 연합을 시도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보수적이고 성경적인 교회는 교회 개혁주의를 매우 중요하게 지킵니다. 오늘 이사야 삼십칠 장에서 히스기야는 산헤립의 사자들을 통해 직접 전달된 산헤립의 글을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 그 편지를 펼쳐놓고 기도하였습니다. 이 행위는 하나님이 그 내용을 모르시기 때문에 알게 하기 위한 상징적인 행위가 아니라 충격과 분노의 행위입니다. 앗수르의 위협적인 말을 접하게 된 히스기야는 그야말로 생사의 기로에 서게 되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자신이 먼저 회개의 모범을 보이고 이어서 신하들에게도 회개하도록 촉구했으며 나아가 선지자들에게도 중보 기도를 요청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기도는 이방인이 의지하는 거짓 신에 대해 하나님의 권능이 월등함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어, 이어 이사야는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의 응답을 전해주는데 그것은 오만한 산헤립을 향한 책망과 저주, 그리고 히스기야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 약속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사야 삼십칠 장은 산헤립의 허망한 위협과 히스기야의 능력 있는 기도가 크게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는 참으로 어리석고 무능한 왕이었습니다. 아하스는 위기 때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찾아 섬기고 앗수르를 의지하였습니다. 히-, 히스기야는 스물다섯 살에 왕이 되어 이십구 년간 다스렸습니다. 그는 나라가 어려움에 처한 이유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우상을 섬긴 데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위기를 하나님의 도움으로 해결하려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섬겼습니다. 첫째, 히스기야 왕의 기도입니다.
히스기야는 앗수르 왕 산헤립의 편지를 받고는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했습니다. 마치 이사야가 여호와의 거룩성에 대해서 스랍들의 창화하는 노랫소리를 들으며 여호와의 영광을 목도하였던 것처럼 이제 히스기야는 그룹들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를 찾았습니다. 먼저 히스기야는 여호와를 천하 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 창조자라고 부르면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합니다. 국가적 위기의 순간에 지도자들이 자신들이 믿는 신들을 찾는 것은 특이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겸손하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위기 상황에서는 구출을 간구할 뿐입니다. 심지어 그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보여주시거나 약속하셨던 것을 의존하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께만 매달렸습니다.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은 것은 산헤립의 오만방자한 편지를 하나님께서 보시고 산헤립을 징벌하실 것을 간구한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를 부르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눈을 떠 보실 것을 간구합니다. 살아계시는 여호와의 귀와 눈에 호소합니다. 성전을 향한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하고 간구합니다. 오늘 본문의 십칠 절에 보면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사람을 보내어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한 모든 말을 들으시옵소서라고 간구합니다. 그가 관심을 가지고 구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름과 영예입니다. 자신들을 구원해 주시기를 구하는 근거는 하나님이 천하 만국에 그 영광을 드러내 달라는 간구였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지는 바른 관점이 여기에 나타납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이십구 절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솔로몬이 성전은 봉헌식에서 드렸던 기도입니다.
마지막으로 히스기야는 세상의 온 나라와 땅의 신들마저도 유린한 앗수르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을 구원하사 천하 모든 나라가 유다와 이사야의 하나님만이 여호와이신 줄 알게 하옵소서라고 간구합니다. 이것은 히스기야의 기도에 나타난 유일신론적 고백과 상응합니다. 히스기야의 간구와 결론은 마치 갈멜산에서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들과 대면하여 여호와의 수축된 제단 앞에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라고 외치던 엘리야의 유일신론적 외침과 유사합니다. 히스기야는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특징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자들의 특권은 하나님께 간구하고 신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위기 앞에서 의지하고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이 계시는 것이 얼마나 든든하고 좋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하나님께 기도하지 못하며 오해할 뿐입니다. 폐유지를 주시는 할머니에게 가끔 상자들을 모아놨다가 따로 드립니다. 어렸을 때 교회를 다니셨다는 말에 더 반가워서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고 했더니 누구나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이 어디 있느냐고 합니다. 마음으로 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식들 중에 교회를 다니는 자식도 있고 불교를 믿는 자녀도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교회 다니는 딸이 어머님은 지금은 불교를 믿으시니 그렇게 하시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자식도 아닌 나도 안타까운데 그 딸의 믿음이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인생 문제 해결의 답을 하나님에게서 찾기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섬깁니다. 오직 구원자 되시고 창조주 되시는 그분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앗수르의 공격 앞에 히스기야는 어떻게 반응하였습니까? 왕이 듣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왕은 대신들을 선지자 이사야에게 보내 기도를 요청합니다.
히스기야가 제일 먼저 취한 행동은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간 것입니다. 이것은 전형적인 회개와 금식의 표시입니다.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에게 대신들을 보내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히스기야에게 두려워 말라는 메시지와 함께 결국 그들은 앗수르로 돌아가 죽게 될 것이라고 예언의 말씀을 주었습니다. 육 절로 칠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앗수르 왕의 종들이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이 소문을 듣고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또 내가 그를 그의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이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둘째, 히스기야는 위기 때, 어려울 때 하나님께 하나님 의지하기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히스기야의 최고의 무기는 하나님께 호소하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산헤립은 물러가면서 다시 히스기야에게 편지를 보내 위협을 계속했습니다. 랍사게에 거듭되는 유혹과 협박과 조롱에 히스기야는 선택의 순간에 이르렀습니다. 성에 갇혀 굶어 죽을 것인가? 아니면 항복하고 저들이 요구하는 것을 수용하고 치욕 가운데 살 것인가? 아니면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시는 기적을 바랄 것인가? 히스기야는 자신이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께 자신과 나라의 운명을 맡기기로 결정하고 성전에 올라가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것입니다. 셋째, 기도의 응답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그와 그의 백성들의 절규를 들으시고 오만한 앗수르를 한순간에 응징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사자를 보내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 십팔만 오천 명을 하루아침에 죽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한 산헤립이 돌아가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 자신이 낳은 두 아들의 칼에 의해 죽임을 당하게 하였습니다. 두 아들이 아라랏 땅으로 도망하니 산헤립의 아들 에살핫돈이 왕위를 잇게 됩니다. 산헤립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초자연적으로 수행됩니다. 하루아침에 천사들이 십팔만 오천 명을 죽여버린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모독하고 교만하게 행동하였으며 자신이 하나님의 계획하에, 계획하에 있었다는 것을 알지 못했던 산헤립은 하나님의 공격을 받고 귀국했지만 여전히 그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신을 섬기다가 자식, 자식들의 칼에 죽습니다. 이것은 산헤립의 꺾이지 않는 교만과 무지에 대한 하나님의 지속적인 심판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위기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을 의지, 의지하는 자는 어떤 위기가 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자는 결국 이기게 됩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의 말씀 함께 보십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많은 어려움 앞에서도 여전히 심지가 견고한 자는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평강을 주셔서 흔들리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전에 자매가 오랫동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흔들림이 없을 때 이 말씀으로 위로해 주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응답받는 기도. 만약 이스라엘이 앗수르의 침입으로 멸망을 당하게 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이방신 또는 앗수르의 힘에 비해 역부족이라는 사실이 드러나게 됩니다. 즉, 응답받는 기도는 하나님께 대한 변치 않는 신앙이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 신실하시고 나도 역시 하나님에 대해서 변치 않는 신앙이 있어서 꾸준히 기도할 때 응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사야는 히스기야에게 구원에 대한 약속들을 제시합니다. 이것은 원래의 정상적인 상태로의 회복에 대한 징조들입니다. 물론 앗수르의 퇴각과 예루살렘의 구원은 즉각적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예루살렘의 온전한 구원의 확실성은 더 미래적인 일련의 사건들, 사건들의 징조를 통하여 확증될 것입니다. 즉, 첫 해에는 자연적으로 얻어진 소산을 먹을 것이며, 둘째 해에는 그 소산의 소산을 먹을 것이며, 세 번째 해에는 비로소 사람들이 심고 거두는 모든 일상적인 농사에 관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농사의 회복뿐만 아니라 유다 족속 중에 피하여 남은 자의 복귀를 의미합니다. 이 같은 일은, 일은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 혹은 용서가 불가능한 상황에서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다윗 왕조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공동체들을 위한 여호와의 열심, 질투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위기의 시대에 경건한 왕 히스기야를 주신 것은 놀라운 선물이었습니다. 그는 무릎을 꿇고 이사야에게 묘안을 구하려 사자들을 보낸 것이 아니라 기도해 달라고 부탁하기 위해서 보냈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 가지는 신앙은 이처럼 모든 백성에게 크나큰 힘과 용기를 주는 것입니다. 어려울 때 인간의 지혜나 능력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간 것이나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께 도움의 손길을 청했다는 것은 응답받는 기도를 드리는 자의 가장 기본적인 자세라 할 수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유일하신 분으로 고백했으며 영원히 살아계신 분, 또한 천지를 조성하신 조물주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의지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응답받는 기도란 결코 인간의 자존심을 내세우는 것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여러분은 위기 때 무엇을 먼저 하는가요? 기도합니까? 아니면 자기를 증명하려고 합니까? 혹 사람들과 대책을 의논하는가요? 위기와 난제들은 우리로 무릎을 꿇고 주께 나아가게 하는 훌륭한 선생이라고 했습니다. 기후위기와 국가적 경쟁 관계에서 전쟁과 내전과 지진으로 인한 전 세계적인 어려움은 우리로 겸손하게 주님의 지혜를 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더욱이 국가의 지도자의 무릎 꿇음이 간절히 요구됩니다. 히스기야처럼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께만 기도하는 지도자는 언제 허락하실런지요.
매일 메시지를 받고 있는 목사님으로부터 받은 문자 내용입니다. 저는 이 주 전 금요일 밤에 기도하는 팀을 오산리 금식기도원에 모시고 갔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모여 기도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대강당이 텅텅 비었습니다. 대략 삼백 명도 안 되어 보였습니다. 전에는 금요일 철야 시간에는 물론 매일 밤 집회에는 대성전이 가득 찼었습니다. 적어도 칠천 명에서 만 명 정도가 모여서 말씀을 듣고 기도하곤 했었습니다. 그런데 특별한 모임이 아니면 대성전이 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요, 기도하는 성도가 적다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과 유혹을 이길 수 없습니다. 기도해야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잘 살고 배부르고 등 따뜻하니까 기도하지 않습니다. 절박하게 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들은 기도하지 않으면 답답함을 느낍니다. 제 언니는 기도의 사람입니다. 기도를 통해 아픈 사람들을 주님이 많이 치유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유튜브를 즐겨봤더니 기도하기가 싫다고 했습니다. 통화하는 중에 답을 찾았고 지금은 유튜브를 보지 않고 낮에도 가까운 교회에 가서 특별히 아픈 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계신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눈과 귀를 유혹하는 것들을 기도하고 묵상하는 것보다 먼저 하지 맙시다. 이게 비결이에요. 아까 말씀하시는 것처럼. 다시 말씀드릴게요. 우리의 눈과 귀를 유혹하는 것들을 기도하고 묵상하는 것보다 먼저 하지 맙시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말씀은 이제는 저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먼저 말씀 묵상과 기도를 하고 다른 것을 하라는 말씀으로 들리는 것입니다. 순위를 최상위로 올려놓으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나와 마음을 찢으며 유다를 위해 간구한 것은 우리의 구원자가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나타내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생의 위기, 역사의 위기 앞에 우리의 자세는 어떠한가요? 히스기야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언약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십니까? 우리 자신을 항상 살펴보아야 합니다.
성경에서는 항상 기도의 응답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헛일이 아니에요. 응답해 주시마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모든 것은 기도의 응답으로 주어집니다. 이거 놓치시면 안 돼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 뭘 통해? 기도를 통해 주시, 주십니다. 하나님 자신, 그 임재, 은사와 은혜, 그 하나하나가 모두 기도에 의해 확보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과 교통하시는 방법은 기도입니다. 가장 실제적인 일과 가장 기본적인 목표가 기도의 응답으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모든 거룩한 사랑이 응답받는 기도로 말미암아 감동을 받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기도에 대해 응답하는데 전적으로 관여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한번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한 가지 비결은 용서해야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미워하면 그 기도를 보류하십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여 나를 내가 싫어하는 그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말씀으로 용서하고 기도할 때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인생의 위기에 봉착하고 있습니까? 사방이 우겨쌈을 당해도 하늘은 열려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히스기야처럼 주님의 영광과 거룩을 위해 기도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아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광야 생활이고 꽃길이 아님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인생의 위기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히스기야 왕을 통해서 우리에게 답을 주시느니 감사합니다. 위기 앞에서 먼저 옷을 찢고 회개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며 주변에 아는 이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기도를 요청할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것들로 나의 경험으로 세상에 가진 힘과 권력과 돈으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님을 우리가 알고 있사오니 기도할 때 신실하신 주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우리 주님도 이 땅에 오셔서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새벽 미명에 아버지께 기도함으로 사역을 하셨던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걸려지는 것이 있거든 철저하게 회개하고 또 용서함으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서 기도할 때 기도의 응답을 저희들이 체험하며 위기 때라도 주님을 신뢰함으로 기도하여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